아주 이렇게 땀을 쫙 뺀 다음에 원기회복할 수 있게 오리전골.
오리전골 좋아하세요?
네, 좋아해요.
오.
아.
서울 이태원 맛집에서 직접 오늘 공수한.
아, 이태원.
이태원 맛집.
이태원 맛집. 근데 이런 거 처음 봐요. 그냥 오리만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저도
오리하고 문어하고 같이 있는 거 처음 봤어요.
처음 봤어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믿어줄게요.
얘는 이쪽에.
아, 요가 안 되네.
나 아직 젓가락을 안 쓰는 게.
아.
음.
아,
음.
엄청 연하다.
그죠? 음.
이거 진짜 맛있다, 재현아, 이거.
와.
일단 문어 엄청 맛있다.
진짜 잘 삶았다.
음. 재현아, 진짜 맛있다. 야, 여기도 오리 국물 묻었어.
진짜 맛있다.
어, 그죠? 초장 찍어 먹으니까 와, 입맛이
진짜 맛있다.
너 딱 올리는구나, 입맛을.
싹 돌았다, 진짜 지금.
나는 요걸 기름하고 소금 살짝.
어, 그럼?
나는 요걸 기름하고 소금 살짝.
어, 그럼?
제가 저 미나리 귀신이거든요, 선생님.
음.
한 단씩 먹습니다.
이거 양쪽 다 맛있다.
어, 그래요?
양쪽 다 맛있어.
미나리랑 콜라보가 장난 아닐 것 같은데.
이렇게 해서 우리 세윤이가 먹는 스타일로 이렇게 미나리 같이 해가지고.
미나리.
소소리 한번 내보세요. 음.
아니요.
야, 이거 난리 날 것 같은데?
와.
건더기 먼저 먼저. 여기 안에 우와. 선생님도 쭉쭉 퍼드려. 이거 오리 이게 딱 끓었, 끓었으니까. 와, 이 낙지 뭐야 이거 문어야 낙지야?
이게 그냥
문어게. 아, 국물.
국물도 깔끔하다, 야.
좋아한다, 좋아한다.
음.
어우.
편하게 드시면서.
아우, 오리.
어머, 맛있다.
아,
너무 맛있다.
아우.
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봤는데.
너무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다.
이게 진짜 그냥 오리 전골이라기보다는 문어 들어가고 막 들어가니까 진짜로 이게 채소가 들어갔다 했잖아요. 시원해.
해신탕 느낌 나네.
오, 시원해.
야, 근데 어떻게
어우, 맛있다.
비주얼은 어디 저기 뭐 계곡에서 진짜 대박난 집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이태원에서 팔고 있냐 이거.
그죠?
야, 이거 좀 이색적이네.
와, 맛있다.
약간 건강 쪽으로 쭉 가는 것 같아.
어,
든든하다.
많이 먹었다. 아, 못 먹었잖아.
진짜 부담이 하나 없네.
해신탕 뭐 이런 거 있잖아.
진짜 맞아.
막 커서 낙, 막 이런 거 보양식으로.
진짜.
근데 맛있어요.
맛있어.
진짜 맛있어요. 진짜. 아.
와.
오징어 젓갈도 맛있다.
오리 뭐 이렇게 뭐 약간 향이나 이런 게 있습니까?
전혀 냄새도 없고 소고기 먹는 것 같아요.
전혀 없고 다 빼고. 아,
무지하게 부드럽고
너무 부드럽고.
아 국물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은데.
진짜 미안하다.
아주 그 저 뭐라 그럴까 고급스럽고 참 기름인데 이렇게 참 촉촉할 수가 있다.
아! 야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쌈무에다가 미나리 얹이고 고기 이렇게 올려가지고 싸 먹어보려고.
아, 무쌈, 오리 무쌈.
맛있겠다. 어.
사장님 팁 좋다.
와.
음.
시원한 거 따뜻하면 좋아.
음.
깔끔하네요.
음.
사장님 팁.
이런 거 정말 평생에 못 먹을 것 같아. <laughs> 너무 맛있어.
호에서 초장 살짝 찍. 이거 좋으네 진짜. 무쌈 쌈무에다 요 초장 살짝
아, 그거 맛있겠네.
어, 초장을.
찍어가지고, 이?
어, 괜찮다.
살짝 요거.
먹을 때는 모르겠는데 이게 우리 전골은 또 잘 안 먹어봤으니까.
살짝 찍어서. 음, 살짝 찍는 거 좋네요.
어, 좋아.
음. 음.
다들 맛있게 드셔가지고.
아,
따라해봐야지.
먹어도 되냐고 물어봤을 때 거기 아 세윤이 엄청 먹어가지고 미나리 많이 먹어도 되냐고 물어봤을 때 오리들이 아 이러는 게.
어, 거기. 어, 거기. 오리.